안녕하세요, 장떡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천 개가 넘는다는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무려 한 분께 장떡대 사인이 들어가 있는 퓨전 아츠 박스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뜯을지 말지는 당첨자의 선택. 가자! 어. 아, 제가 지금 뭐 하고 있었냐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가끔 이제 저에게 어, 사인을 보내달라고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또 정성스럽게 사인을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뭐 장떡대뿐만이 아니고 연예인 사인 같은 거 받아보신 적이 있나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딱 한번 받아봤습니다. 제가 진짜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는 사인인데, 짜잔! 와, 제가 그 하하형님하고 촬영을 같이 한번 해가지고 와, 진짜 너무 팬이 됐잖아요. 완전히 사인까지 받고 나니까 와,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이래서 사인을 받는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만약에 포켓몬 트레이너들에게 사인을 받을 수 있다면 우리 시청자분들은 누구의 사인을 받고 싶으십니까? 자, 요렇게 카드를 한번 준비해 봤어요. 내가 만약에 사인을 받는다면 누구의 사인을 받고 싶은가? 네, 우리 시청자분들은 최애 트레이너는 누굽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뭐 피아나, 스쿨걸, 뭐 사나, 아로마 아가씨, 어, 뭐 지미 사인 받고 싶은 사람은 있으려나? 어, 멜론, 코르니, 카밀레, 세이버리, 니아, 금랑. 어, 금랑은 좀 받아보고 싶기도 하다, 맞죠? 금랑. 그 다음에 국화는 없겠죠? 있나? <laughs> 마리. 와, 마리 사인 받고 싶죠? 아가씨. 그 다음에 뭐 모미. 마스터드 사인은 좀 <laughs> 어, 제 최애 캐릭터는 일단 릴리에 그리고 마리입니다. 릴리에랑 마리인데 릴리에 카드가 지금 없네요. 이렇게 만약에 사인을 직접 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단연코 릴리에와 마리 사인을 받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타이밍에 택배가? <laughs> 택배가 왔네요. <laughs> 택배가, 택배가 시도 때도 없이 오고 있죠. 오, 택배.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무려 일본에서 신통방통 따끈따끈 지금 막 도착한 택배입니다. 일본에서 오늘 막 도착을 했고요. 어떤 택배가 도착을 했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굉장히 궁금하시죠? 과연 어떤 택배가? 오! 설마! 종이가 아! 마리의 사인을 직접 받아왔다! 마리! 싸인카드. 와, 근데 아니 근데 지금 열기 전에 이거 좀 너무하네. 누구의 잘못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와, 지금 일단 세관 안내장이 열어왔습니다. 이게 여기 보면은 이제 박스를 열었던 흔적이 있습니다. 이 박스 연 거는 상관이 없는데 안에 내용물은 손상이 안 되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곳에서 이렇게 막 구겨져 있는 걸 보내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맞죠? 여기 막 지금 다 구겨졌어요. 자, 일단 여기 마리 카드가 있고요. <laughs> 이미, 이미 보셨을 것 같은데 여기 마리 카드가 한 장 있고, 그 다음에 전보 카드인가? 와. 오, 다른 애들도 사인 카드가 있네. 뭐 호브라든지, 맞죠? 사인 카드가 있네. 가격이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지금 제가 얼마에 샀는지는 어, 이따 아마존 찾아보고 알려드릴게요. 와. 오, 여기 팩도 들었어. 와, 아, 요렇게, 아, 요렇게 네 가지 팩도 선물로 들어있네요. 이렇게 네 가지 선물이 들어있고, 그리고 이게 저는 전보 카드인 줄 알았는데 전보 카드가 아니고 마리 앨범이네. 와, 아, 너무 귀여워. 모르페코가 옆에 있고, 와, 귀엽습니다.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와, 이렇게 앨범 카드를 넣을 수 있게 여기에다가는 마리 카드들을 모아놓으면 딱 이쁘겠다, 맞죠? 이렇게 앨범이 일반 카드가 들어가겠죠? toploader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 어, toploader는 안 들어가네요. 이렇게 돼 있고, 꺼내기도 무서워. 와, 이뻐! 가장 중요한 마리 카드입니다. 마리의 싸인카드! 와, 이렇게 한 팩씩이 들어져 있습니다. 당연히 일본판이고요. 자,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앙천의 볼트 태클. 설마 여기서 대박 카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설마? 아, 그럴, <coughs> 그럴, 그럴, 그럴 리가 없죠. <coughs> 자, 두 번째. 아, 놀래라. 와, 일본 카드 뭐야. 일본 카드는 이렇게 사람을 놀래게 만들어요. 자, 이번에는 포경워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경워커. 자, 안 들었고요. 전설의 고동. 전설의 고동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러니까 요 가운데서 빛나면 뭐 안 나오는 건가? 제르네아스 나왔는데, 와, 일단 <laughs> 네, 뭐 카드는 안 나왔는데 이건 뭐야? 뭐죠? 뭐 어쨌든 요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맞죠? 마리카드. 마리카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슬리브에 넣어줘야지. 어, 잘 뜯어야 돼. 자, 마리 싸인 카드고요. 와, 아, 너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요렇게 마리 싸인 카드까지. 이야, 십 등급 마리 카드까지 어서 데리고. 와, 요렇게 마리 카드 세 장이 됐습니다. 어, 더 있었던 것 같은데 나머지 어디 간 거야? 제가 생각했을 때 마리 카드의 특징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이 마리의 새침한 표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뭔가 굉장히 새침한, 그쵸? 오, 새침한 표정. 자신만만하고 새침한 표정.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요거, 와, 약간 어떻게 보면 거만할 것도 같은데 마리가 하니까 굉장히 귀엽다. 그런데 이번 카드는 새침한 듯 하면서 귀여운, 와, 약간 이런 거죠. <laughs> 오늘 요 마리 카드에서는 뭐 대박 카드가 나오지 않았지만 대박 카드가 나오지 않아도 이미 대박 카드가 안에 들어있는 박스, 마리의 사인 카드 박스를 한번 열어봤습니다. 와, 앨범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마리의 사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마리의 사인은 근데 도대체 누가 한 거야? 얘가 실제로 살아 움직이진 않을 거 아니에요. 누가 한 거지? 성우가 하는 건가? 네, 아무튼 요렇게 사인, 마리의 사인이 들어있는 사인 카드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일단 근데 저의 최애 캐릭터는 릴리에이기 때문에 릴리의 사인 카드도 한번 구해봐야 되겠네요. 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재밌는, 다양한 재밌는 제품들도 제가 가지고 와서 그냥 싹 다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땐 한국판으로 나와야 될 카드가 진짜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맞죠? 이것도 한국판 만들어주세요!
멈춰! 멈춰!
와, 근데 이거 제가 봤는데, 와, 이거 십 등급 나올 것 같은데? 마리 카드 전부 다 십 등급 받아버려? 받아버려?